안녕하세요. 정겨운 작업실의 정겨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 입는 니트 스웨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크롭한 기장의 니트 베스트로 리폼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작업엔 세 가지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니트 기장 자르기, 두 번째, 옆트임 넣기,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던 나름의 하이라이트 같은 재료인데요. 제가 소매를 잘라내고 이 암홀을 과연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마감을 하는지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before 모습입니다. 잦은 세탁을 했어서 그런지 소매가 굉장히 많이 깡뚱해져서 우스꽝스러워졌네요. 기장도 애매하니 마음에 들지 않아요. 싹둑 잘라버릴래요! 준비물로는 리폼해줄 옷과 니트 바인딩 또는 울 바인딩이라고 불리는 이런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초크, 가위가 필요합니다. 거울 앞에서 초크를 가지고 잘라줄 위치를 표시해 줄게요. 어깨와 겨드랑이에 원하는 위치를 표시해 줍니다. 그 다음 두 점을 자연스럽게 이어 대충 라인을 그려줄게요. 원하는 기장도 앞에서 한 군데 표시해줍니다. 거울 보고 대충 그려준 라인을 평평한 바닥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어깨에서 겨드랑이까지 너무 사선으로 내려오지 말고 전체를 삼 등분으로 나눠서 삼분의 이는 거의 직선에 가깝게 내려오다가 마지막 구간만 이렇게 굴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깨와 겨드랑이 부분은 각각 어깨선의 직각, 옆선의 직각이 되도록 그려줘야 앞뒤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답니다. 이 상태에서 라인을 따라 잘라줄게요. 시접 없이 뒷판까지 한 번에 잘라줄게요. 이대로 반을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줍니다. 옷을 뒤집어서 뒤 암홀만 살짝씩 더 파줄게요. 약 영 점 오 센티미터만 자연스럽게 파줍니다. 이제 기장을 잘라줄게요. 기장은 이만큼에 맞춰줄 건데 이 시보리를 쓸 거거든요. 시보리가 사 센티미터네요. 표시한 기장에서 사 센티미터 더 위로 위치를 다시 표시해줄게요. 여기에서 시보리가 달려야 최종적으로 원하는 기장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기장을 다시 그려줄게요.
앞뒤 기장을 다르게 해줄 거라 일단 옆선을 여기 살짝 위에까지만 뜯어줄게요. 니트는 어떤 게 봉제선이고 어떤 게 니트 짜임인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서 니트를 쫙쫙 벌려가면서 조심스럽게 봉제선을 뜯어줘야 해요. 이렇게 양쪽 옆을 뜯어줬어요. 이제 앞판만 시보리 위에 일 센티미터의 시접을 주고 쭉 잘라서 시보리를 분리해줍니다. 그 다음 표시해준 기장도 아래로 일 센티미터의 시접을 두고 잘라줄게요. 이렇게 시보리가 달릴 건데요. 막상 자르고 나니까 앞뒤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이 시보리 한 단 정도만 차이 나도록 뒷판도 기장을 좀 잘라주도록 할게요. 음, 이 품이 박시한 만큼 어깨도 밸런스를 맞춰서 박시한 조끼로 만들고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암홀을 좀 많이 파는 느낌이네요. 돌이킬 수 없으니 일단 중간 피팅을 해서 느낌을 좀 봐야겠어요. 여기서 시보리가 달릴 걸 생각하면 기장을 좀 더 잘라줘도 될 것 같고요. 품도 차라리 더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늘 말하죠? 리폼엔 정답이 없습니다. 작업하면서 점점 바뀌는 디자인과 아이디어. 기장을 더 잘라주고 옷을 뒤집어서 양쪽으로 이 센티미터씩 들어와 새로운 옆선을 그려준 뒤 시접 일 센티미터씩을 남기고 잘라줍니다. 아까 잘라놓은 시보리를 가지고 와서 밑단과 길이를 일 대일로 맞춰줍니다. 몸판의 겉면과 시보리의 겉면을 마주대고 오버로크로 합봉을 해주도록 할게요. 앞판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번에는 오버로크 시접을 몸판 쪽으로 접어서 겉쪽에서 상침을 한 줄 쭉 해주도록 할게요. 깔끔깔끔! 뒤에도 아주 깔끔해졌죠? 앞뒤 모두 밑단을 깔끔하게 정리해줬어요. 이제 옆선을 합봉해줘야 하는데 이만큼 트임을 줄 거예요. 그래서 시접을 한쪽 먼저 정리를 해줘야 해요. 앞판 시접을 시보리 위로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오버로크를 쳐줄게요. 밑단 쪽 끝은 실을 좀 길게 남겨서 이런 뒤집개를 이용해 실이 풀리지 않도록 끝을 정리해줄게요. 앞판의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해줍니다. 그 다음 오버로크 친 이 부분만 안쪽으로 접어서 상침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됐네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제 옆선을 오버로크로 합봉을 해줄 건데요. 방금 정리해준 부분이 트임이 되도록 위치를 잘 맞춰 합봉해줄게요.
역시나 밑단 끝에 오버로크 실은 뒤집개로 정리해주겠습니다. 옆선에 이렇게 트임이 생겼습니다. 앞쪽 트임 시접을 접어서 상침으로 정리해줬듯이 뒤쪽도 마찬가지로 트임이 끝나는 지점까지 시접을 접어서 겉쪽에서 상침을 해주도록 할게요. 앞트임 정리, 옆선 합봉, 뒤트임 정리 순으로 이렇게 트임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 울 바인딩을 이용해서 암홀만 마감해주면 끝납니다. 바인딩 길이는 봉제하면서 몸판이 늘어날 것을 방지하기 위해 딱 일 대 일 정도로만 해줬어요. 여기에 시접까지 포함된 길이에요. 바인딩을 보면 가운데가 이렇게 반을 접기 편하도록 나뉘어 있어요. 먼저 옆선에서 뒷판에서 앞쪽으로 시접 일 센티미터를 넘겨서 바인딩의 반만 걸쳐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을 안쪽으로 접어주는데 이때 몸판의 시접은 뒤쪽으로 몰아주세요. 그리고 바인딩을 한 바퀴 삥 둘러서 다시 시작점으로 오는데 바인딩의 끝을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접어서 옆선에 딱 맞게 대주고 역시나 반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집게로 고정해줄게요. 바인딩 길이의 절반 정도 되는 부분을 어깨에 맞춰주는데 이때도 몸판의 어깨 시접은 뒤쪽으로 몰아주세요. 어깨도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길이를 맞춰서 고정시켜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다 해줬으면 한 바퀴 삥 봉제를 해주겠습니다. 바인딩의 끝에 가깝게 봉제를 해줍니다. 이렇게 암홀을 울바인딩으로 정리를 해줬고요. 안쪽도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줬어요. 보풀 제거기로 보풀까지 싹 제거해주면 새 옷이 되었어요. 완성! 짠! 귀여운 크롭 베스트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이 옷을 정리를 하려고 따로 빼놓은 지 한 이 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또 만족스러운 리폼을 해서 새 삶을 불어넣어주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크롭한 기장의 니트 베스트를 하나 갖고 싶었는데 이번 봄에 아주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청겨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